大家好. 안녕하세요. 중국어 주원쌤이에요. 우리 중국어의 쿠션 언어는 바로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뭐냐면은 성가시다, 귀찮다. 그러니까 당신을 성가시게 해서 죄송해요 라는 표현. 약간 어때요? 좀 공손하잖아요. 자, 그래서 그 표현이 바로 뭐냐면은 麻烦, 麻烦이라는 표현이에요. 麻烦 하면은 이 친구가 바로 귀찮다, 성가시다라는 표현인데 어, 당신을 귀찮게 해서 어, 미안해요. 당신을 성가시게 해서 미안해요 하면은 麻烦您,麻烦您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보시겠지만, 실례하겠습니다만, 죄송합니다만 이런 표현을 써가지고 우리 이제 문장 전체를 굉장히 공손하게 만들어준 역할을 합니다. 어, 저도 예전에 이제 면세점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할 때, 뭐 판매 일을 할 때,
뭐 이제 麻烦您 어, 顾客 뭐 이런 식으로.
어, 번거로우시겠지만 이제 그녀에게 이 일을 알려주실 수 있으십니까? 뭐 이런 표현. 이제 알려주다라는 표현은 뭐라고 하냐면은 转告,转告라고 합니다. 어, 转告 하면은 알리다라는 표현인데 우리 이 친구는 告诉랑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 转告 A, B 가져가실게요. A에게 B를 알리다라는 표현이에요. 이제 A는 보통 이제 사람이 오고 B는 이제 알리는 내용이 오거든요. 자, 그래서 이와 비슷한 표현이 바로 뭐냐면은 告诉 A, B, A에게 B를 알리다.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은 번거로우시겠지만 그녀에게 이 일을 전달해 주세요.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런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麻烦您转告他一件事儿好吗？麻烦您转告他一件事儿好吗？ 또 한 가지 표현 이제 가져갔으니까 이제 두 번째 표현 알려드릴게요. 이제 번거로우시겠지만 뭐뭐를 꺼내주세요라는 표현이에요. 자, 麻烦您 뒤에다가 뭐뭐 을를이라는 이제 개사가 있는데 바로 이게 把, 把라는 친구인데 이 把라고 하면은 우리 한자로는 이렇게 써요. 음, 이렇게 쓰는데 이 친구가 이제 잡을 파자거든요. 그래서 동사로는 잡다, 뭐 파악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데 우리 개사로는 이제 잡을 건데 뭘 잡으냐면 이제 목적어를 잡아서 끌어온 역할을 해요. 목적어를 잡아서. 음. 그래서 이제 把 뒤에다가 목적어를 써주시고 뒤에다가 이제 동사, 기타 성분 이런 식으로 이 문형은 우리 중국어에 어렵다고 할 수 있는 문형 바로 바자문에 대한 표현인데, 자, 고정 격식이 뭐냐면은 어, 麻烦您把 뒤에다가 이제 명사를 써주시고 拿出来, 음, 拿出来, 拿라고 하면은 이 拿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면은 이제 밑에 보시면은 이게 손수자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꺼내다, 이제 지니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손으로. 자, 그래서 이제 손으로 꺼내서 出来, 나오다라는 표현이 바로 이제 拿出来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번거로우시겠지만 뭐뭐를 꺼내주세요. 이런 표현은 어떻게 하냐면은 麻烦您把 뒤에다 명사를 쓰고 拿出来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어, 번거로우시겠지만 노트북을 좀 꺼내주세요. 자, 노트북이라고 하면은 우리 笔记本, 笔记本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笔记가 바로 이제 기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고정 격식에다가 笔记本을 넣으시면 麻烦您把笔记本拿出来.麻烦您把笔记本拿出来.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고정 격식에 이어서 두 번째 표현 넣어볼게요. 바로 이제 笔记本 말고 지갑을 좀 꺼내주세요. 자, 지갑이라고 하면은 우리 뭐라고 하냐면 钱包, 钱包라고 하는데 이제 중국어 단어는 보시면은 이제 한 단어 한 단어 쪼개서 외우시면 돼요. 钱이 돈이고 包가 가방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단어가 바로 이제 쪼갤 석자인데, 왜냐하면 단어를 외우실 때 쪼개서 외우면은 아, 이게 돈가방은 곧 지갑이구나 이렇게 유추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문장을 넣어서 읽어보면 麻烦您把钱包拿出来.麻烦您把钱包拿出来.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표현은 뭐냐면은 이제 번거로우시겠지만 어, 캐리어를 좀 꺼내주세요. 이런 표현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어, 在机场 공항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출국할 때 짐을 찾을 때 이제 이런 표현을 쓰죠. 어, 자, 우리 行李가 짐이고 箱이 상자예요. 그래서 行李箱 얘가 짐 상자, 즉 캐리어라는 뜻이에요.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에 이제 꼭 나오는 표현이니까 이제 꼭 암기를 해주시고요. 자, 그렇다면이 어, 번거로우시겠지만 짐을 좀 꺼내주세요. 이런 표현을 가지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麻烦您把行李箱拿出来。麻烦您把行李箱拿出来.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주원쌤이 어, 麻烦您을 사용해서 이제 중국어의 쿠션 언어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다양한 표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再见.